안녕하세요. 공부나무 장영석입니다. 또 학교 여기 방송대 대학 공부에 왔는데 오늘 그 제가 영어 영문학과 하면서 동아리 한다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왔다가 오늘이 지금 시월 삼일이거든요. 시월 삼일, 사일, 오일, 육일, 사일간 영어 연극을 해요. 영어 연극을 하는데, 공연을 하는데 오늘 이제 처음 그 완성형을 이제 보게 됐어요. 매번 이제 연습하는 것만 보다가 오늘 이제 완성형을 봤는데 어 굉장히 예, 재밌었습니다. 연습할, 연습할 때는 못 느꼈었는데 그런 감정이라든지 연기자들의 에, 어떤 노력 뭐 이런 거, 노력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완성형이 아니라서 조금 아쉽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오늘 와서 이렇게 보니까 어, 굉장히 잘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재밌었었고, 근데 이 내용을 뭐 제가 이렇게 뭐 알려주지는 못하고 뭐 직접 와서 이제 보는 수밖에 없는데, 그래서 어, 이 영어 연극 이 동아리가 굉장히 어, 재밌다. <laughs> 재밌고 또 이제 연기자들을 연기를 한번 하면은 어, 영어 실력이 급격하게 이게 향상될 거라는 어, 그런 확신이 이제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재밌게 봤고, 또 학교에 이렇게 이제 자주 오게 되고 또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 하니까 재밌네요. 어, 여러 가지 일들도 있고 어, 그래서 어, 재밌게 이제 보다 갑니다. 어, 내일 또 제가 일본에 가야 돼가지고 어, 얼른 이제 가서 좀 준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중간 과제, 예, 제출하는 기간이고, 뭐 수업도 평상시에 잘 이제 듣고 있겠지만은 평상시에 수업 잘 듣고 또 어, 출석 수업도 있잖아요. 출석 수업도 잘 챙겨가지고 잘 보고 잘 듣고, 네, 과제도 잘 하셔갖고, 네, 좋은, 네, 성적 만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